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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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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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걸려?
갑시다. 프레임 다시 돌아왔어.
그치? 네, 아, 역시.
아, 힘들다.
난 똑똑해.
아! 얼음이야, 이거?
어, 나 어디야? E, A, C.
아! 야, 뭐야.
오, 씨! <laughs>
깜짝아.
아!
아, 야, 야, 뭐해?
아, 죄송합니다.
어.
아, 야, 야. <laughs> 움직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고!
어이!
아, 야, 아!
형, 영상 안 찍어, 영상?
찍어, 찍어.
찍고 있어?
아, 진짜.
아,
죄송해요.
아, 간다.
근데 그냥 대놓고 들어가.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빨리 오른쪽으로 가. 왼쪽, 왼쪽.
아,
<laughs>
이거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할 수 있어.
됐다. 으이! 아차!
어, 알렉스 봐봐, 알렉스.
아이씨!
아,
아,
보라고 하지 말라고.
사다리 왜 나 세톰을 해, 세톰을.
하려고 타입을 하는 도중에 죽었어.
아, 아, 스카이프 좀.
꺼불어. <laughs>
<laughs>
자. 헛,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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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테레오.
발판 밟아서 내가 불에 타고 있어.
아, 웃기다.
야, 죽었다.
아!
하!
어떻게.
하!
다 갈 수 있어, 근데 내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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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먼저 가, 먼저 가.
알았어. 어. 으아!
오, 아.
아따! 차!
사다리에서 점프하면 안 돼.
<laughs> 아, 맞다.
<laughs> 사다리에서 가만히 있어야 돼.
야!
점프하면 안 돼. 아이고. 먼저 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갈게. 올라갈게. 자, 홈.
이게 뭐라 써 있는 거지?
아이!
다시 한 번 더 해.
자.
고.
헤이!
아, 내 차례.
경찰.
아.
하! 음마!
아씨.
음마!
여기다 세톰을 해, 여기 위에다.
어디?
아이, 죽어.
아.
평화룸에서 데미지 많이 안 될 텐데, 한 두 칸?
어. 아. 아, 너무 어렵다.
가야지.
어쨌든 아까 그 레일 타고 와서 무슨 이상한 검은 통로를 지나고 나면 이곳이 나와요. 아.
으이짜! <laughs>
원래 이거 누구 형한테도 주기로 했는데, 뭐, 만들면 또 한 개 더 있으니까.
아.
금액 줘야 되겠구만.
아, 진짜.
너 몸에 불이 한 70% 붙은 것 것 같아.
대시가 안 돼. 아. Oh my god.
예. 내 몸에 불이 붙었다. 어?
아, 오, 뭐야. 아! 점프가 안 돼, 왜?
불, 불, 불.
그럼 어떻게 하라고? 타이밍을 어떻게 잡어?
아니야, 잡을 수 있어. 불 맞아도 가긴 가져.
아!
그치, 알렉스. 알렉스
한
아, 몰라.
한번.
번밖에 못 가봤잖아, 쟤도.
아, 나 두 번 갔다. 두 번 갔는데.
아!
두 번 갔어!
점프하고 중간에 멈춰, 불 때문에.
형, 스나이퍼다, 스나이퍼.
빨리 가.
형, 딱 불 붙고 내려갔는데. 어?
점프하지 말라니까?
왔다, 알렉스. 알렉스 갔다, 알렉스 갔다.
됐다.
야!
TPO 하던지 세트.
아니, 세톰에 나 혼자 할 거야.
내가 자유인이다! 으!
아, 짜증나.
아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아!
아, 나, 몽케 형이 파이어 차지를 나한테 발사했어.
진짜 안 돼.
나도 발사해볼까? 아!
아, 아, 아!
아!
울듯이 말해, 울듯이.
Oh my god.
어!
요, 요.
됐다, 됐다.
아, 저걸 어떻게 해?
잘. <laughs> 이, 파이어 차지 발사!
아, 진짜. 아니, 왜 내가 점프할 때만 불 데미지가 받냐고.
나 몰라. 해! 파이어 차지!
저거 어떻게 해?
으아! 먹어!
아, 나 진짜.
히, 히, 여유, 여유, 여유.
잠시만.
아!
아! 맘 같아선 세스폰을 치고 싶지만
Oh my god, 진짜.
사정상 그럴 수가 없습니다.
아!
있나?
Bob the Builder. Yes, we can.
뭐야, 이거.
Bob the Builder. Yeah. 으! 운전, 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바꿔줄게, 기분 좋게.
지.
뭐 하는 짓이야, 이게 5분 동안. 아, 진짜. 야, 이건 너무 심했다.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저거 지나갈 수 있어? 저 사다리?
있어요. 있어, 있어.
아니, 진짜? 으!
사다리 점프하면 돼.
이건 너무 쉬운데, 이제. 아, oh my god. <laughs> 근데 너무 못했어.
다이아다. 다이아!
아!
다이아다.
미치겠네. 왜 이렇게 못하지?
어!
나보고 이제 탈출맵 하자고 하지마.
<laughs>
<laughs> 씨.
아이!
<laughs> 빨리 가.
야!
어떻게 디스펜서 바꿔주니까 더 못해.
아, 화난다. 애플 먹을 거야.
아, 미치겠다, 진짜. 안 해. 아,
바꿔줄까?
그래놓고 훔쳤어.
얼음으로 바꿔줄까?
됐다!
아니야.
됐다!
왔다!
저 물로 가면 되는 거 아닌 거 아니야?
물로.
사다리에서 곧바로 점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물로 가도 되고, 내가 다 설정했어. 물로 가도 되고, 사다리에서 점프도 되고.
와. 아, 진짜 미치겠다.
야, 내려와.
아!
사다리에서 점프했어?
어. 어, 뭐야? 왜
아!
뭐야?
밑으로 떨어져? 아!
자, 빨리. 야, 이리 와.
뭔데? 아!
아!
짜증나네.
야! 으어! 나 나무 막대 몇 개만 주라, 나무하고.
아.
울 것 같아, 진짜.
어! 안 돼! 어, 뭐야. 어, 부서져. 아!
영상 하나는 여기서 계속 하겠다, 진짜.
빨리.
아,
아.
아! 바꿔주고 싶다, 진짜. <laughs>
어, 이거 뭐. 나봐.
아, 괜찮아. 분량 뽑아먹고 괜찮아. 좋아.
좋대. <laughs>
이걸로 그냥 영상 하나 다 날리지 뭐.
긍정적이다.
아!
야!
진짜 마인크래프트가 진짜 사람 성격 버리는 게임이야.
내려와! 형이 좋은 말 할게. 피스톤, 너 내려와. <laughs> 나 혼자.
<laughs> 야, 이거.
빰빰.
아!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작동이 어떻게 되는 거야?
저것도 뭐야?
<laughs> 자, 사과 먹어.
이렇게, 이렇게.
필요 없어.
아니, 너무, 너무 한 곳에 장애물 너무 많이 설치했어. 하나 넘으면 하나, 하나, 곧바로.
어떻게 올라가?
힘들어. 나 같은 사람은 진짜 이거 멘붕이야.
하지 마.
점프하고,
멘붕.
점프하고, 점프하고 앞으로. 왔다! 세통.
나 끼는데? 아, 에이, 꼈어.
왔다!
꼈잖아.
<laughs>
꼈어.
자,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어이!
아!
뭐 한 거야? 이거 어떻게 해? 안 되잖아. 아니, 잘 못해.
떨어져봐.
맞다.
어? 올라네?
어, 됐다.
갔는데?
아, 당겨 있어. 이거는 가능한 것만 있습니다. 무슨 뜻이야?
이거 뭐야? 왜 이래?
점프.
으악!
어, 뭐야, 이거 아!
됐지?
다시, 어떻게?
제일 쉽지?
이게 제일 쉽긴 한데?
됐대,
어.
그냥 계단, 형이,
됐대, 밀지 마!
가, 빨리 가.
아이, 참. 아! 에라고.
알렉스가 못하는 거야, 알렉스가. <laughs>
아이, 때리지 마요.
아! 아, 왜 저기다 세톰 해놨어?
아니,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난 물고기가 아니야. 아, 내려와.
<laughs> 3, 2, 1.
내려와.
갔다, 갔다, 갔다.
됐다. 우와! 됐다.
간다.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자, 다시. 하나.
피스톤 위에 세톰, 세톰.
아이, 야, 올라가라고. 올라갔다.
갔다. 갔다, 갔다.
Set home.
됐다.
야, 세트 홈이다.
됐다.
아, 몽케 나보다 탈출을 못하냐.
와! 나도 왔는데, 야, 야! 아.
하! 뭐야! 잠시만. 아!
아, 불쌍해. TP로 해줄라 했는데, 세톰 했네.
됐다, 됐다.
이제 혼자 할 거야, 나. 이 탈출맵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씨!
한 번에 왔어.
멋진데.
됐어.
이게 뭐야.
그것도 못하냐?
또, 못해요.
여기 한 번에 가야 돼, 한 번에.
그것도 못하냐. 야!
복수다. 아, 이건 또 피스톤이야?
또 하지 마세요.
아.
세톰, 홈, 홈.
으, 으.
<laughs>
아, 홈 지정 못했는데. 됐다.
뭐야.
됐다.
아, <laughs> 이거 디스코 추고 있어, 나.
왔다, 갔다.
앙.
와, 나 파이어 차지 다 빼돌렸다.
아.
나쁜 짓!
아! 누구야?
나쁜 짓.
<laughs> 야!
뭐야?
오지 마요. 여기 어디야? 잠시만. 아, 됐다. 아, 여기 뭐야?
아. 올라가자, 좀.
P, C.
뭐 여기 왔어? 여기 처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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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다시. 됐다. 다시. 한번.
아!
파이어 차지를 넣을수록 나는 더 빼겠다. 화염구.
아! 이거 왜 대시가 안 되지?
화염구 드세요.
아, 탈출맵 다 좋은데 점프맵 싫어.
왜?
진짜 점프맵 진짜 제일 싫어. Oh my god.
오! 나 올라왔다. 잘 가. 세트 홈.
빨리 가라.
으악! 아!
아,
아! 아!
세톰해, 세톰.
아, 나.
<laughs> 형이 안 할 때 내가 심장 떨려. <laughs> 고!
야, 먼저 가, 먼저 가.
아! 먼저 가려면.
고!
아이.
고, 고. 왔다.
자, 나도 올라갈 거야.
<clears throat>
나도 올라갈 거야.
간다. 아, 이거 왜 안 되지?
나도 올라갈 거야.
두 번 점프.
나도 올라갈 거라고.
뭔 두 번 점프야.
앞으로 두 번. 앞으로 두 번 하고 점프.
올라!
그니까 대시 점프 안 돼.
<laughs> 형, 그게 그냥 점프하는데?
아, 됐다. 아, 키보드 부셔지겠다.
나 부서졌는데.
다이아몬드 안 먹어, 씨.
<laughs>
다 죽을 건데, 뭐, 이제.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잘한다. 알렉스 잘한다.
고마워.
아,
그 응원에 힘입어 아무것도 못했다. 쏘지 말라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시프트 누르고 앞으로 뒤로 좀 간 다음에,
아,
떨어지기 전에.
<laughs>
시프트 누르고 뒤로 좀 간, 앞으로, 옆으로 좀 가고, 바로 앞으로.
뭔 소리야? 시프트 누르고 뒤로 좀 가면서 옆으로 가지고 떨어지기 전에.
어,
멋있다. 앙!
아이, 저 형 이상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계속 저래.
계속 점프하고 올라, 오케이!
아파.
뭔지 알았지?
이 엔더진주다.
형, 나 오늘 마인크래프트 시작했어.
<laughs>
이거 뭐야? 디스크는 어디다 놓는 거지?
어디 가요?
여기 아닙니까?
아닙니다.
다이아다.
경찰이 지름길이다. 어?
여기 아닌데, 거기 아까 거기에 떨어진대.
아, 그래?
네모난 거기.
아!
아웃. <laughs>
아, 저 형.
됐다.
뭐야.
여기 어디지, 여기가?
여기,
아, 여기 위에구나.
엔더진주 생각을 봐.
셋.
알렉스는 잘 있어, 혼자서. 잘해.
나도 올라갔거든?
힘들어.
안 돼!
<laughs> 세트 스폰 쳐줘, 세트 스폰.
엔더진주 없어. 오케이.
팁, 내려가세요. 잠깐만, 이거 하하. 하하. 안 속았어.
왜? 아, 그거 용암 있잖아. 용암 아래 물 있어.
훗. 후훗.
히히.
후훗.
용암 아래 물 있는데? 잘까?
가자. Go go. Go go. Go go. 이것도 뭔가 함정 같아. 너무, 아니구나. 아.
누르자. 뒤로. 뒤로 빠져.
오.
뭐야, 익사하잖아, 이거.
<clears throat> 좋은데?
나쁘잖아.
아, 잠깐만. 누르고 빨리 가야 되네.
야!
아닌데?
야!
한 번 누르면 돼, 한 번만.
아!
한 번만 누르면 돼.
자.
형 두 번 눌렀어.
아, 그래? 이게 물이, 이거 봐. 물이 안 돼. 물이 너무 낮아.
누가 한 번 더 눌렀어.
한
한 번만 딱.
아, 그래?
번 눌렀어. 됐다, 됐다.
내가 이것도 redstone으로 그 뭐 게이트 쓴 건데? 회로 쓴 거야, 회로.
<laughs> 아, 나 진짜. 엉덩이 좀 치우세요.
아, 죄송해요.
아, 냄새나요.
늑대엉덩이가 원래 탄력이 좋아서. 으아!
비켜보세요. 오케이.
안 비켜! 헤이!
엔더 진주.
난 필요 없다.
<laughs> 치트 썼다. 엔더 진주. 오, 엔더 진주. 오! 이거 다 제 겁니다.
아프다고.
여기, 여기.
나 낚지 말라고.
아! 웃자.
왜 나만 빼고 가냐고.
DPR.
오! 가야지. 가야지. 밤이 아니네.
다 제 겁니다.
<laughs>
빨리 자. 좀, 자.
나쁜 짓. 나쁜 짓! <laughs>
자자.
셋. 스폰. 됐어.
Oh my god. 여기서 뭐야? 뭐 심어야 되는데?
올라가.
갑시다, 그냥. 이제부터 난이도를 쉬움 이상으로 해주세요. 뭐야? 그럼 서브 재부팅 해야 돼.
<laughs> 그래?
재부팅 하세요.
잠 difficulty 이거 바꿀 수 있나? 명령어로?
바꾸는 거라.
재부팅 하세요.
바꿔봐, 한번, 명령어로.
길막. 길막.
Help 2.
길막. 신나는 길막. 길막.
야, 호박 이게 심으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아, 호박이었어?
호박, 호박.
레버를 부시세요. 부수세요 아니고 부시세요.
아!
Help.
아직, 시험으로 하고, 시험으로.
닫아야지. 하지 마!
잠깐만.
나 체력 회복 안 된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 안 가면 쏜다.
아이, 살려줘.
움직이지 마! 쏜다.
<laughs> 움직이지 마.
안 으아!
아.
아! 이, 빰빰빰빰빠라바라바라 빰빰. 도망가!
제발.
도망가. 나 잡아봐라. <laughs> 기분 좋다. 어이, 자, 야옹이.
나쁜 짓.
좀비가, 아!
<laughs>
날 죽이지 못해. 어때? 나의 도망가는 실력이.
<clears throat>
날 이기지 못해.
못 바꿔?
잠깐만. 아, 못 바꾸네.
거기 아직 가면 안 돼.
뭔지! 희망!
못 바꿔, 못 바꿔.